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윤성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서지영입니다.
네, 오늘 남성화 특집으로 지금 삼 탄까지 왔죠. 지금 저희가 세 시간째 하고 있는데 일 탄도 반응이 뜨거웠고 이 탄은 더 뜨거웠고 이제 삼 탄 이제 대망의 유종의 미를 남길 타임인데요.
네, 그렇죠. <laughs> 네. 와.
오늘 이 세 타임 동안 하면서 가장 남성다운, 가장 남성화의 정석인 이 슈즈를 보여드리는 게 아닐까 싶어요, 오늘.
네. 맞아요. 어, 옆에 보고 있는데, 와, 너무 예뻐.
네.
남자들이 저는 이런 슈즈 신고 다닐 때 약간 남성으로서의 매력을 더 느낀다고 해야 되나?
음. 음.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뭔가 굉장히 manish하면서도 뭐랄까 정말 그 남자만의 느낌이 정말 물씬 풍기는 것 같아요.
네.
음, 정말 men's look의 정석이 아닐까 오늘.
음, 맞아요.
네.
컬러감도 굉장히 예쁘게 나와가지고요.
맞아요. 그래서 브라운과 블랙 컬러 이렇게 정말 남성화의 기본 두 종류죠.
음. 네. 네. 그 high top 같은 경우에는요, 브라운이랑 블랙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음. 네.
low top 같은 경우에는 살짝 미묘한 차이가 있어요.
네.
블랙 컬러와 라이트 브라운, 그리고 다크 브라운 이렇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취향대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네. 음, 맞아요.
음.
제가 그래서 바로 신은 거 먼저 보여드리려고 해요. 오늘 low top과 high top이 있는데 제가 먼저 low top을 먼저 신은 거를 보여드릴 테니까요.
네. 네. 아, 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저는 이거 브라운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브라운을 지금 신어놨는데, 어, 지금 보여드릴게요.
음. 지금 오늘 성식 씨가 약간은 그레이 컬러의, 음, 팬츠에다가 지금 매치를 했는데, 음, 저거 화면을 좀 바뀌, 바뀐 다음에 얘기를 할게요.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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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되게 자연스럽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저 이런 카디건 같은 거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들면서, 어, 이렇게 이거 이렇게 신었거든요.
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laughs> 뾰로롱.
음, 이거 이렇게 신으면, 어, 이렇게 들어도 되게 느낌 있다, 그죠?
음, 춤 한번 추세요, 아까처럼.
음. 후후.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시키면 다 해.
유후. 네, 그리고 이거 브라운 이거 신었는데 일단 이거 디자인 먼저, 먼저 보여드릴게요.
음. 음. 네네.
저희가 지금 시스템상으로 오류가 살짝 있어서 이 부분 보시면 히든 굽이 최대 사 센티미터가 키높이가 있어가지고 우리 남성분들도 어?
음. 네.
아, 네, 그래가지고
<laughs> 뭐, 뭐가 그래요?
네, 아니 채팅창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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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총 굽이 사 센티미터예요. 그래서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키높이 슈즈를 따로, 아, 너무 티가 나게 이렇게 굽이 보이면 별로 안 예쁘잖아요.
음, 음. <laughs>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사실 굽이 사 센티미터나 되니까
네. 보여야 사지.
<laughs> 보여야 사지. 네. 아, 네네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음.
오늘 이번 카메라가 살짝 맛이 가가지고, 네, 지금, 지금 일 번 카메라로 진행할 건데, 저희 십오 분 특가 상품이니까요.
네네네. 예.
지금 빠르게 한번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예, 예.
일공사님 진정하세요.
일공사님, 진정해, 진정해.
워워워워. 진정해.
제가 보여드릴게요.
잘 보여드릴 테니까, 어, 잘 보여드릴게요. 네, 신발. 네, 잘 보여드릴게요.
네.
신발. 네. 여러분, 욕 아니에요. 신발이에요, 신발. 네. 초성 주의하시고요. 네, 갑니다.
네.
네. 저 이거 브라운.
근데 카메라에 지금 저희가 안 보여가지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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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브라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블랙.
됐습니다.
블랙 같이 보여드릴게요.
음.
브라운, 블랙 이렇게 신으실 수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가격이 오늘 엄청 저렴하죠.
네.
삼만 원대.
네.
로우가 삼만 삼천팔백 원 맞나요? 네. 사, 그 다음에 high top이 삼만 사천팔백 원.
네.
어, 네.
삼만 사천구백 원.
사, 아, 삼만 구천, 삼만, 어, 네, 구백 원.
네. 백 원이 또 더 올라, 천백 원이 더 올랐죠.
아, 네, 삼만 사천구백 원.
네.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 low top 하나, high top 하나 신고 싶기도 해요. 왜냐면 low top은 브라운 선택하던지 블랙은 하나 선택하고, 또 high top도 음, 다크 브라운, 어, 네, 이렇게 같이 있고, 네, 미묘한 차이가 있어요.
네. 이것도 지금 또 다크 브라운이 또 같이 있어요. 음.
그 다음에 어, 제가 이거 high top.
네. 네.
저는 사실 요즘 스키니진 많이 입으시는 분들이 이 high top 종류 많이 신으시더라고요.
네.
어, 저도 사실은 이런 디자인을 참 이게 나한테 어울릴까 했었는데 은근히 스키니진에 잘 어울리더라고요.
음. 어, 그럼요.
어, 그 다음에 이 high top은 또 열고, 네, 신고 벗기가 불편하면 안 되잖아요.
맞아요.
이 부분 이렇게 지퍼로 한번 열어서 편안하게 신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안에 정말 부드러운 깔창이 들어있어서 정말 푹신푹신하고, 이 밖에서도 한 번 더 이 부드러운 느낌의 굽이 한 번 더 그 cushioning을 잡아주니까 정말 좋았고, 일단 이 신발은 편한 것도 편한 건데 스타일리시해요.
음. 음. 네.
음. 지영 씨도 보시면 알겠지만 어, 이 정도의 보이런던이라면 가격대 아마 십만 원대는 그냥 생각하셨을 거예요.
음. 네. 그럼요.
음, 음.
근데 저는 딱 보면서 느꼈던 게 가격도 가격이지만 아까 전에 성진 씨가 신고 나서 너무 편하다고 저한테 몇 번을 강조
네. 네. 맞아요.